우리 동네 헬로윈 파티!
그랑! 나는야 무시무시한 최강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공! 나는야 목이 긴 키다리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랑! 나는야 강력한 뿔이 멋진 트리케라톱스!
그랑! 사탕과 과자는 다 우리 거다! <laughs> 어? 저기 로키잖아?
우와, 모두 공룡이 됐네.
그랑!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테다!
<laughs> 모두 멋진데?
근데 옆에 있는 공룡은 누구야?
아, 새끼 디플로도쿠스인데 헬로윈 축제 구경 나왔다가 엄마를 잃어버렸지 뭐야. 어, 어떡해. 다행히 렉스 형이 엄마를 찾았다고 해서 놀이터로 가는 중이야.
잘됐다. 어? 어? 사탕 줄까? 여기.
우와, 사탕을 좋아하는구나. 자, 이거 더 먹어.
어?
어, 이제 사탕 없는데.
그럼 빨리 사탕을 받아서 주자.
그래, 좋아.
로키랑 디플로도 같이 가면 어때?
렉스 형을 만나야 하는데.
이 근처라 금방 갔다 올 수 있어.
그래? 잠깐이면 괜찮겠지? 같이 가자.
어? 너도 쓰고 싶어?
디플로도 우리처럼 헬로윈 분장하면 정말 재밌겠다.
좋아. 자, 그럼 너도 한번 써봐.
우와, 호박 귀신 공룡이다. <laughs> 자, 다시 출발!
사탕 주세요.
사탕을 안 주면 장난칠 테다.
아이쿠, <laughs> 귀여워라. 잠깐만 기다리렴.
성공이다.
엄마.
엄마, 엄마.
자, 사탕이랑 과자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차차, 우린 공룡이지? 그앙, 이번 한 번은 봐주겠다.
아,
<laughs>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도 잘 닦고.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래. 어, 아이고 저런 새끼 공룡이 위험한 찾길 근처에 있는데?
어, 안 돼! 위험해!
어? 아가, 안 돼! 찾길은 위험해!
여기서 기다려.
갈고리 발사!
X 출동!
휴, 다행이다.
괜찮아?
많이 놀랐지?
로키!
아, 아, 렉스 형 미안해. 내가 잘 돌봤어야 하는데.
그래, 앞으로 이런 실수하면 안 돼.
알았어, 형.
너희들! 어, 어... 오늘은 헬로윈 데이니까 다 같이 신나게 즐겨야지.
어?
단, 위험한 행동하지 말고 안전하게 놀아야 해.
응, 약속할게.
약속할게.
자, 다 같이 멋지게 분장하고 사탕을 얻으러 가볼까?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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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건 아니지 않아? 난 최강 공룡 티라노넥스인데.
왜? 가장 잘 어울리는데. <laughs> 가자! <laughs> 나도 도와주고 싶어. 내 풍선이 더 높게 떠 있어. 그렇지?
앤디, 너 그러다 풍선 놓친다.
<laughs>
아휴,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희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유, 고맙지만 어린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힘센 어른이 하기도 힘든 일인걸. 어쨌든 마음만이라도 고맙다.
네. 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 그치, 앤디?
맞아. 어린이는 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다니까. 어? 저기 스테고 아니야?
어디?
스테고사우루스!
어, 조이, 앤디.
여기서 뭐해?
아, 다른 공룡들은 사람들 도와주느라 바쁘더라고. 그래서 나도 도움이 될 만한 일이 없나 찾고 있어.
조금만 비켜줄래?
어.
어? 어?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아유, 고맙다.
저희가 좀 도와드릴까요?
정말? 그럼 아저씨는 고맙지.
어? 나도 도와줄게.
도와준다고?
어떻게?
이렇게.
아, 안 돼!
어? 왜? 어, 어,
어떡하지?
어, 죄송해요.
다시 포장하러 들어가야겠네.
아, 너무 죄송하네. 어떡하지?
도와드리려고 하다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야.
내 골침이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아!
와, 깜짝이야!
아, 아, 미안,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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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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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걸렸어! 우린 진짜 세다. 오늘 정말 날씨 좋다.
어? 어? 저게 뭐지?
무슨 일이 있나 봐.
가보자.
음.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렉스, 페리!
렉스, 페리! 어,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정말 미안해. 내 골침이 다 엉망으로 만들어 버렸어.
어...
아...
근데 이거 다 어떡하지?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치면 금방 치울 수 있을 거야. 어...
응?
<laughs>
렉스, 출동!
페리, 출동! 자,
음.
어?
음, 어,
정리 끝!
정리 끝! 다행이지? 그치, 스테고?
어? 너 표정이 왜 그래?
난 도울 일이 없네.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잖아. 골침이 이렇게 불편할 줄은 정말 몰랐어.
스테고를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스테고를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음. 아! 네 꼬리가 꼭 필요한 곳이 생각났어. <laughs>
아하!
조심, 조심. 이야, 이렇게 도와주니까 힘도 안 들고 금방 끝나네. 고맙다, 스테고. 혹시 내일도 아저씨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우와, 정말이야?
우와, 잘됐다!
이래도 골침이 있어서 불편하니?
아니, 골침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내 골침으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니 기분 정말 최고야. <laughs>
내가 다리가 되어줄게.
새로 개통된 다리로 강을 건너서 시내에 있는 마트에 갈 거야.
그럼 마트에 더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삼십 분은 더 빨리 갈 수 있을 거야.
야호! 신난다! 그럼 마트에 매일 놀러 가요.
좋지? <laughs>
<laughs>
마을에 안 가본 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가볼까? 어? 다리 언제 생겼지? 다리 아래로 지나가야겠다. 자,
어? 어, 공룡이 왜 저기 있지?
공룡이요? 우와, 브라키오사우루스다!
자,
어? 다리 아래로 지나가려나 봐요.
다리가 너무 낮아서 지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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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부서질 것 같아.
우와, 큰일 났어요, 엄마. 렉스에게 연락해야겠어요. 렉스, 어딨어?
조이, 무슨 일이야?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다리 아래로 지나가려다 부딪혀서 다리가 망가질 것 같아.
그래, 금방 갈게. 조금만 기다려.
차가 떨어질 것 같아. 빨리 와줘.
알았어, 지금 바로 출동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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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조금씩 아래로 밀리고 있어. 큰일이야.
우와, 다이노들이 빨리 와야 할 텐데.
렉스, 출동! 응.
스톰 출동!
어? 어, 도착했다!
티라노 발톱!
집게 발사! 우와, 타이밍 좋은데? 렉스, 자동차 수리센터로 수송하고 올게.
알았어!
우와, 자동차를 구했어! 역시 렉스야!
브라키오, 이제 머리 들어도 돼. 브라키오, 괜찮아?
응, 괜찮아.
어, 페리, 무슨 일이야?
동네에 다친 공룡이 있어서 지금 바로 치료하러 가야 해.
어, 어떡하지? 다리가 끊어져서 건널 수가 없는데.
저기, 내가 좀 도와줘도 될까?
어? 어? 브라키오, 네가?
응, 잠깐만.
브라키오, 괜찮겠어?
응, 난 괜찮아. 페리, 어서 다친 공룡을 구하러 가.
응, 알았어.
브라키오, 그럼 다리에 있는 자동차를 정리할 동안만 기다려줄래?
응.
자, 먼저 이쪽 차선에 있는 차부터 천천히 지나가세요.
우와, 브라키오가 다리가 되다니. 브라키오 힘내!
브라키오, 다 됐어. 힘들었지?
아니야, 나 때문에 다리도 부서지고 위험할 뻔했잖아.
다리는 다시 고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응?
우와, 이렇게 다리를 고치니까 공룡들도 지나가고 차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좋다. 브라키오, 안녕!
안녕, 조이.
우당탕탕 사과 대소동.
앤디, 유치원 갈 준비 다 했니?
방금 세수 다 했어요.
앤디야, 서둘러. 곧 유치원 버스 올 시간이야.
알겠어요. 곧 갈게요.
음, 음,
어? 어? 무슨 소리지?
음,
으아! 넌 아파토사우루스? 왜 우리 집에 온 거야? 이런, 내 사과를 다 먹었잖아. 어, 나뭇가지는 먹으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음,
아, 맞다. 시계로 대화할 수 있었지? 배가 고픈 거야, 아파토?
음, 음.
그래도 내 사과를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미안해. 사과가 너무 맛있어서.
그렇다고 너 혼자 다 먹으면 나는 못 먹잖아. 나도 엄청 좋아하는데.
미안해서 어떡하지? 어, 어, 어? 어, 사과다. 앤디, 조금만 기다려.
어,
사과 갖다 줄게.
어? 무슨 사과?
응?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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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는 거야? 으아! 이러다 떨어지겠어. 와, 아파토, 도로에는 차가 많아서 위험해. 안 돼!
어? 어디로 갔지?
아파토, 왜 이러는 거야? 으아! 일단 숲으로 돌아가자.
기다려봐. 사과 줄게.
뭐라고? 잘 안 들려. 어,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렉스!
어?
아파토사우루스가 동네에서 문제를 일으켰어. 어서 출동해줘.
문제가 생겼다고? 알았어, 금방 갈게.
음, 음. 아, 저기 있다. 어,
렉스, 출동! 음. 아, 파워 갈고리! 아파토, 멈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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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파토, 강아지를 밟을 뻔했잖아.
어, 미안해. 안 보였어.
일단 등 위에 있는 앤디부터 내려줄래?
어, 아, 알았어.
고마워, 렉스. 떨어지는 줄 알고 무서워서 혼났네.
앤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파토가 우리 집 마당에 있는 사과를 다 먹어버렸어.
그래서 앤디 주려고 사과 트럭을 따라왔는데 여기까지 와버렸어. 미안해.
아, 사람들 집에 있는 건 함부로 먹어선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도로로 나올 땐 교통 질서를 잘 지켜야지.
미안해. 사과만 생각하다가 교통 질서 지키는 걸 깜빡했어.
어? 어, 동네가 엉망이 됐잖아. 우리끼리 정리하긴 힘들 것 같은데.
음. 걱정 마. 다이노가 있잖아. 토모, 포키, 도움이 필요해. 출동해줘.
토모 출동! 코키 출동! 일단 차가 지나갈 수 있게 장애물을 모두 정리해야겠어. 응.
응? 지, 에, 에. 정리 끝!
정리 끝!
앤디, 아파토, 사과 먹고 싶다고 했지? 다이노 기지에 사과가 많이 있으니까 같이 먹으러 가지 않을래?
좋아! <laughs>
그럼 사과 먹으러 출발!
출발!